안녕하십니까, 정진안입니다. 구조용 강관 규격 현황 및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건설용 강재가 KS 개정이 2018년에 이루어졌습니다. 1차가 1차, 2차를 합쳐서 2018년에 이루어졌는데요. 그 선진화의 개정 취지는 기존의 제품들이 그 KS 표준 활용을 굉장히 적고요. 주로 JIS 기준으로 수입 유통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KS 활용도를 높이고 또한 국제 표준 등의 그 부합화시키는, 그래서 KS 개선을 통해서 품질 안정화, 강화 및 수입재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KS를 개정하게 됐습니다. 구조용 판재 및 강관 KS 규격 현황입니다. KS가 총 1차는 23종이 개정됐는데요. 그 중에 판재와 강관을 보면 판재는 주로 강종면과 규격, 강종면 규격이 많이 변경됐고요. 그 다음에 항복 강도가 변경됐습니다. 강관에 대해서는, 구조용 강관에 대해서는 일반 구조용 강관, 일반 구조용 각관, 그 다음에 건축 구조용 강관, 고인성, 냉간성형 각형 강관, 그 다음에 철탑용 고정형 강관, 그리고 기초용 강관 말뚝에 대해서 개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구조용 강관 KS의 주된 개정 내용입니다. 강종 기호는 일반 구조용 강관이라는 표기를 보시면 기존의 JIS 규격 명칭이었습니다. STK가 Steel Tube 構造, 이 構造는 일본명의 구조를 일본어로 표현한 건데, 이러한 명칭이 JIS 명칭에서 독립적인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SGT, Steel General Tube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고요. 강도는 기존의 인장 강도에서 항복 강도 표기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 뜻은 제조사 위주의 중심에서 수요자 중심으로 바꾸는 이런 형태입니다. 또한 강도는 상향시켰는데요. 235를 275로, 325를 355로 강도를 상향시켰습니다. 이거는 EN 대비 기존의 낮은 강도를 부합화시켰다고 상향 조정해서 부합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강관 부분에서는 제조 방법을 뒤에 표기해서 나타나게 했습니다. 기존의 ERW인지 SAW 이런 표현 방법이 없었던 것을 표현을 하게 됐습니다.
강도 부분은 기존의 인장강도 490급 이거를 유지하면서 YP를 355로 상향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장강도는 설계 기준에 사용되는 건설용 철강 항복 강도를 상향시키는 방법으로 부합화했습니다. 일반 구조용 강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형 강관, 왼쪽이 원형, 오른쪽이 각형 강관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일반 구조용 강관은 용접하는 구조용에는 건축 구조용과 고인성 냉간 성형 각형 강관이 있다. 이런 표기를 해서, 즉 일반 구조용에는 용접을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케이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규격에는 SGT 평균 명칭으로 275, H5 355 이렇게 표현됐고요. 그 다음에 각형은 기존 명칭에서 SNRT로 해서 바뀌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럼 용접할 수 있는 강관은 무엇이 있느냐 해서 용접할 수 있는 강관은 KSD 3632 건축 구조용 강관, 그리고 KSD 3864 고인성 냉간 성형 각형 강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각각의 항복비가 있고요. 여기에 추가된 게 SNT 460 같은 경우는 E와 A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항복비 80%인데 460 같은 거는 85%라는 점이고요. E는 ERW, A는 SAW 표기를 나타내겠습니다. 또한 SNRT가 있는데요. SNRT는 295, 36, 295, 3, 2와 360 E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뒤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추가적으로 개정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구조용 강관이 왜 이렇게 기준이 강화되고 이런 필요성이 있었느냐, 이런 거는 아시다시피 국내의 지진이 굉장히 다발적으로 발생하고 또한 이제는 건축이나 이런 건설용 강재들이 안전성이 우선시되는 이런 시장이 되어 있다. 이렇기 때문에 주로 지진에 강한 그리고 용접에 강한 강재를 사용해야 된다. 이런 측면에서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진용 강관에 대한 요구 조건은 다음 5가지 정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항복비가 낮은 항복비가 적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항복 강도의 편차가 적을 것. 그 다음에 용접점과 용접부 성능이 확보돼야 된다. 그 다음에 냉간 가공 성능 및 판두께 방향에 대해 성능이 확보돼야 된다. 그리고 내치 성파괴 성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형상 등 이게 두께 방향의 마이너스 공차를 없애는 것. 이런 5가지 조건으로 해서 개정이 됐습니다.
그럼 항복비라는 건 뭐냐면 강재의 항복비라는 거는 항복비가 낮다, 그러면 내진 성능이 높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이유는 그림과 같이 시그마 Y를 시그마 항복 강도를 나눈 인장 강도, 이 항복비가 낮으면 낮을수록 우측에 보이는 그림처럼 항복 영역이 점점 영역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 영역이 넓다는 것은 건물에 사용되는 보호부재에 항복할 수 있는 영역이 넓기 때문에 그만큼 소성 변형이 강해서 내진 성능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공 경화를 고려해서 냉간 성형에 따른 강재 변화를 고려하는 건데요. 강관의 경우는 당연히 성형, 특히 냉간 성형을 하는데요. 유럽 코드를 보면 열간 성형과 냉간 성형에 대해서 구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간 성형하는 경우는 강도를 저감하게 되어 있어요. 그만큼 가공 경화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강도를 저감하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신 이런 잔류응력에 대한 경화 부분을 없애는 이런 열간 성형을 했을 경우에는 본 강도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유럽 코드인데요. 그러면 국내에서는 이러한 냉간 가공에도 강도를 저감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갖고 가냐? KS는 강도를 저감하지 않는, 안 해도 되는 냉간 가공에도 그런 안정적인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원소재를 제한을 해서 원소재를 제품을 높여서 만들자. 이런 게 KS의 방침입니다. 또한 내진용으로 해서 인과 황 그리고 질소에 대한 규정을 추가적으로 부과되어 있습니다. 가공 경화 부분에 대해서 가공 경화는 각관에 대한 가공 경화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왼쪽 부분에 보시면 평판부, 각부 이렇게 각관에 대해서 나타내는데 오른쪽 그림에 strain하고 스트레스, 응력 변형도 곡선을 나타냅니다. ERW 제작에 의한 응력 변형도인데요. 검정색 부분이 원소재입니다. 원소재의 코일 부분의 인장 응력 곡선이고요. 이거를 평판부, 그러니까 냉간 가공을 하기 때문에 평판부는 당연히 스트레스는 올라가고 대신 strain은 줄어드는 거고요. 가장 위험한 게 각부인데 각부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strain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일반 강관으로 원소재의 규제 없이 이 각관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각부에 대해서 취성적인 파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내진용 강관은 이 각부에 대한 이런 취성 파괴를 방지하기 위해서 원소재를 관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엄격한 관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강관 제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시다시피 롤 성형, spiral, roll bending, press bending 이렇게 나눴고요. 이걸 ERW, SAW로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제조 방법을 이번 KS에 표기를 하게 됐습니다. ERW는 전기 저항 용접으로 하고요. 각관에 대해서 SNRT 표현하고 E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SAW 제조는 후판으로 만드는 경우는요, SNRT D에 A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 제조법에 따라서 그 사이즈하고 두께가 한계가 있는데요. 국내의 경우에는 약 500가까지가 ERW로 만들 수 있고요. 두께는 16, 최근에 19까지도 가능합니다만 19mm 정도까지 보면 되고요. 그 이상은 SAW로 후판으로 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각관 제조법에 따라서 압축 성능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일반적으로 ERW나 프레스 각관 같은 경우는 공장에서 제품으로 인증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보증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오른쪽 그림의 우측처럼 사면으로 4개의 판재를 용접하는 것, 이걸 사면 용접이라는데요. 이건 국내 철구사에서 많이 적용되고 있는데 이렇게 사면 용접하는 경우는 용접사의 그 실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을 성능 실험, 압축 실험을 해서 위에서 하중을 가해서 눌러보면 사면 용접은 필요한 강도, 위쪽 직선 부분입니다. 필요한 강도에 거의 같은 1.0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신에 프레스 성형 같은 경우는 충분한 여유가 있다. 같은 사이즈 가격도 충분한 여유가 있다. 역시 공장에서 만든 제품이 그만큼 성능이 확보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휨 반복인데요. 이건 휨이라는 거는 지진이 일어났든지나 특히나 이제 건물에서 보가 휘었을 때 기둥에 영향을 주는 역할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중간에 다이어프램이라는 판재를 집어넣고 용접해서 반복적으로 가력을 하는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경우는 지진을 모사하는 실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 아래에 보시면 일본 철강연맹의 기준치와 이에 비교해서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RT라 해서 일반 구조용 각형 강관은 기준치 하향치가 꽤 많이 발생을 하고요. 대신에 SNRT 또는 SNRT E나 A는 충분히 상향을 하고 상향 제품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내진용 강관이나 강관 각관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KS 기준을 기반으로 해서 설계 기준도 개정을 하게 됐습니다. 설계 기준 현황을 보시면 기존에 설계 기준이 있었는데 KBC 2016년도 개정판을 보시면 여기에 KSD 3566, 3568 개정 내용에 일반 구조용 각형 강관 그리고 일반 구조용 탄소 강관은 용접하는데 사용할 수 없다라는 2016년도 버전이 있고 실제로는 2018년도부터 이 내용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즉 설계 기준에도 일반 구조용 강관은 사용하지 말고 용접하는 곳에는 내진용 강관을 사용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또는 압축 강도, 그 다음에 합성부조의 콘크리트 유압축인데 강관에 콘크리트 채우는 이런 설계법도 KS 기준을 맞춰서 Korean Building Code KBC를 부합화해서 최적 설계하도록 설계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런 이 압축 강도에 부합한 거는 부합하는 설계가 있는데요. 이 설계법에 KS에는 SNRT 3602가 있는데 이 설계법에는 KBC에 SNRT 3602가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개정할 때는 KBC 개정 시에 SNRT 3602를 강구조학회와 공동으로 해서 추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KS 기준 강화 및 진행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KS 기준이 강화되면서 여기에 때는 진행 경과인데요. 신 KS 제재 강화를 건설진흥법 시행령이 발행됐습니다. 이게 올해 5월 27일 날 발행이 됐는데요. 이거는 위반 시 제재 조치로 6개월 영업정지 등 행정명령이 집행이 가능합니다. 설계, 감리, 시공사의 책임 부여가 가능하답니다. 기존에는 KS 위반은 제조사의 책임이었는데 이제는 시공사 그리고 설계사의 책임이 부여되는 겁니다. 그게 아래쪽 표에 나타나듯이 건설기술진흥법에 여기에 강관 부분이 기존에 없던 게 5월 27일부로 추가가 되어서 매우 강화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또한 KS 공장 인증 심사 기준이 제정이 돼서요. 20년 8월부터는 KS 마크, 그동안은 규격은 있는데 심사 기준이었어서 공장에서 KS 마크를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만은 이제는 KS 마크가 취득이 가능해서 앞으로는 KS 마크를 보고 강관을 검수하시면 됐을 것 같습니다.
KS 개정이 된 여러 가지에 대해서 개정이 됐고요. 상당히 많은 부분이 개정이 됐는데 아직도 몇 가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여기에 변경에 따른 이슈 사항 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명칭에 대한 부분인데요. 명칭이 좀 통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 구조용 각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내진용 각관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강관은 건축 구조용 강관으로 되어 있고 각관은 고인성 냉간 성형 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좀 맞지 않는 레벨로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기존의 KS에서 이 부분을 개정을 하지 못해서요. 다음 KS에 이 부분을 개정을 하려고 합니다. 이름은 내진 용접 구조용 각관이라는 초안이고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상의를 해서 명칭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원소재 SNT 3552, 즉 소재가 SNT 3552로 상향됐는데 여기에 대한 각관 규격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소재에 대해서 3552로 원소재를 만들면 그러면 400급의 각관이 나와서 이 400급의 각관을 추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 이거는 단순한 KS 개정사항이 아니고 성능 실험을 통해서 400이 나온다는 증명이 필요해서 지금 현재 성능 실험을 통해서 KS를 개정하려고 합니다. 21년도 개정을 21년도 중반쯤에 개정을 하려고 합니다. 성능 실험은 20년도 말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점이 현재 SNT 항복비의 기준을 초과하는 사례가 제조회사에 조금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KS를 개정하면서 항복 강도는 상향을 하고 인장 강도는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복비 80%, 85%를 만족하기 위해서 그 폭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기존의 그 YR 이런 규정 없이 만들던 거를 내진용으로 만들다 보면 좀 그 항복비를 초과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과하지 않게 발생을 해서 이건 원소재부터 다시 조정을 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종은 ERW 조간법 직경 및 두께에 따라서 물성 변형이 발생하고 상이하기 때문에 여기에 조정을 해서 기존의 ERW 조간법 및 직경 두께를 조간 후 강도 변화까지 고려해서 조간법을 도출하고 그래서 최적 소재를 제안하는 방법으로 이 방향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건축 구조용 각형 강관의 주로 사례인데요. 여수 엑스포, 청도 투어 경기장, 인천 경기장 등인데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소로트 문제인데요. 아래쪽 그래프를 보시면 사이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천 경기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이즈가 많은데 이런 사이즈에서 대응하기 위해서 원 소재를 각각의 소재들을 대응을 하게 되면 너무 많은 게 있어서 이 설계에서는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약간 통합을 했던 거 있고요. 앞으로는 이런 부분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도록 통합하고 또는 소로들을 미리 준비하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대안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주로 합성 기둥공법에 강관이 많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로 각관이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이 각관 시장은 일본에서는 많이 적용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거의 적용되지 않던 게 최근에는 한 6만 톤, 7만 톤까지 시장이 끌어올렸습니다. 현재 국내 같은 경우는 내진용 강관의 특성보다도 경제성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경제성이 있는 각관으로 나올 수 있느냐 해서 대부분이 안에 콘크리트를 채우는 콘크리트 충전 강관, 영문으로는 CFT라고 하는데 이 공법으로 꽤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SNRT 352, SNRT 402가 나오면 더더욱이 이 공법이 활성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얘기로 합성 구조 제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빌트업으로 만든 제품들이나 여러 코일로 해서 만드는 제품들이 있는데 각형 강관이나 원형 강관들이 꽤 사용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용접하는 구조물에는 반드시 내진재를 사용해야 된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합성구조 적용 사례입니다. NH 화성센터 신축공장에 내진용 각형 강관을 써서 그 안에 콘크리트를 충전한 사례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